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 제가 삼 주 전에 현대차가 이제는 배당주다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배당도 좋고 실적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제 현대차가 많이 올랐는데 시장은 좋지 않았는데 뭐 몇 가지 뉴스가 있긴 있었지만은 그렇게 사실은 결정적인 뉴스는 없었는데 어제 이제 주가가 많이 올랐고요. 종가 기준으로는 사상 최고가입니다. 어, 현대차가 이천십사 년에 한 이십오만 원 정도를 갔다가 그다, 그때 당시에 이제 한전 땅을 사죠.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아지면서 계속 하락했고요. 그 후에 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있으면서 주가가 많이 못 올랐고 최근에도 이십오만 원의 저항선에 막혀 있었는데 어제 결, 결국 이십오만 원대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랠리가 시작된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근거를 좀 말씀드리면 일단 그 그저께 시총이 육십이 조였고요. 이십사, 이십삼 년 실적도 좋았고요. 이십사 년 실적이 뭐 예상하기 어렵지만은 하여튼 이십삼 년하고 비슷한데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제 이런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십사 년 예상 실적이 이제 매출이 백육십구 조, 영업이익이 십오 조, 순이익이 십삼 조 정도 됩니다. 뭐 작년보다 크게 개선된 건 아니지만은 요게 이제 예상이기 때문에 예상보다 조금 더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 올해 환율도 좋고요. 또 뭐 자동차도 지금 잘 팔리고 있고 또 그 러시아 공장을 싸게 팔았거든요, 작년에는. 근데 올해는 이제 그런 악재가 없다 보니까 네, 뭐 이거보다 조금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어, 피이알은 사 점 팔 배고요. 피비알은 영 점 육 배. 그리고 올해 예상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일 분기에도 이천 원 배당했고요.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전 세계 블루칩 중에서 가장 싼 주식이 현대차입니다. 그 현대차가 왜 이렇게 싸냐? 사실은 그 피터 린치가 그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죠. 그 자동차주를 굉장히 이제 안 좋게 보죠. 그 다음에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지엠, 포드, 뭐 지금은 이제 스텔란티스에 합병된 크라이슬러 이런 것들이 계속 뭐 주기적으로 이제 구조조정을 하죠. 그래서 이제 회사는 남아 있지만 사실은 옛날 그 회사가 아닙니다. 구조조정을 해서 이제 계속. 그래서 이제 자동차주는 뭐 시클리칼하고 경기 변동에, 어, 취약하고 또 이제 뭐 되게 위험하다 뭐 이런 그 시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펀드 매니저들이 자동차주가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최근에 뭐 그 삼조 달러를 넘는 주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제 가장 비싼 자동차주가 이제 테슬라죠. 팔백이 조고. 도요다가 이제 삼백육십칠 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뭐 폭스바겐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주들이 그렇게 이제 평가를 받지 못했는데, 뭐 일본에서는 도요다가 그 최대 회사고요. 이익도 제일 많이 나고 시가총액도 가장 큽니다. 근데 이제 테슬라가 나타나면서 뭐 이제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 자동차 주식이 아니라 어, 자율주행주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주다. 그래서 이제 폭등을 했다가 지금은 이게 이제 테슬라가 반토막이 나서 이제 팔백이 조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이게 이제 자율주행이 성공할지 안 할지 아직도 잘 모르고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지만, 하여튼 이제 테슬라가 자동차주의 이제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현대차가 그렇게 테슬라보다 못지 않은 회사입니다. 일단 물론 이제 테슬라는 전기차만 하는 회사니까 전기차에 올인해서 이제 전기차가 좋을 때는 좋고 요즘은 또 이제 좀 안 좋죠. 근데 현대차는 지금 세계 삼 위의 자동차 업체죠. 도요다, 폭스바겐에 이어서. 그리고 뭐 다 잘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도 일단 잘 준비하고 있고요. 여기에 올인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현대차 하이브리드를 타는데 뭐 사실은 그 전기차는 충전하는 게 참 그 귀찮죠. 근데 하이브리드는 참 연비도 좋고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가 이제 에스유브이를 잘합니다. 그 기아차 포함해서요. 이제 현대차가 기아차의 그, 그 주주회사, 지주회사죠. 이제 그래서 하여튼 에스유브이도 굉장히 잘합니다. 기아차 포함해서. 기아차가 물론 조금 더 잘하지만, 예, 근데 현대차는 뭐 다양한 뭐 제네시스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덜 집중하는 거고요. 기아차는 뭐 완전히 에스유브이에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또 현대차는 사실 수소차의 강자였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현대차는 수소차를 밀었었는데 이명박 정부가 이제 전기차를 그 밀면서 사실은 한동안 주춤했었는데 요즘 다시 이제 수소차를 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환율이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작년에 얘기 많이 난 것도 환율 덕분이 크고요. 올해도 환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그 환율 덕을 많이 보고 있는 회사입니다. 반면에 뭐 문제도 많습니다. 여전히 뭐 노조 가장 큰 문제죠. 뭐 하여튼 이익 많이 나면 뭐 임금 올려라, 뭐 하여튼 노동자들한테 나눠줘라 뭐 맨날 그래서 하여튼 노조가 가장 큰 문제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가 그동안 주가가 못 올랐던 거는 그 삼성동 한전 부지를 십조 오천오백억에 샀죠. 그리고 거기다 이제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를 짓겠다는데 하여튼 이게 이제 십 년이 됐거든요. 토지 매입한 지. 근데 사실은 이때부터 사실 주가가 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니 뭐 이거 회사가 투자는 안 하고, 어, 본사 건물이나 짓는다 그래서 이제 이미지가 안 좋아졌죠. 그때 이후로 사실은 굉장히 주가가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도 뭐 이익은 좀 날 때인데 그때는 이제 배당도 별로 안 했고요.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외면했던 주식이죠. 어, 저는 뭐 펀드 매니저 생활할 때부터 이제 현대차를 좋게 봐서 한 삼십 년 정도 현대차를 투자해 왔는데 뭐 사실 그렇게 성과가 좋지는 않았습니다. 기대보다. 그래서 이제 그 국내 펀드 매니저들 같은 경우도 이제 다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현대차를. 그래서 이제 최근에도 주가가 지지부진한 거고요. 또 이제 돈 벌면 뭐 제철소 짓고 또 현대건설 뭐 모기업이라고 원래 이제 현대그룹의 출발점이 현대건설이니까 그래서 또 이제 건설 인수하고 이런 데 돈 쓰고 배당 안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많이 달라졌죠. 이제 배당을 많이 작, 작년부터 이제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사실은 그 중국에 많이 투자를 했는데 요즘 중국 비즈니스가 뭐 이런저런 정치적인 이유로 잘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상당 부분 정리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그 작년에 실적이 상당히 좋았는데 중국이 부진하고 러시아 공장을 뭐 헐값에 매각한 결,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익이 많이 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제 기준으로 이제 시가총액이 어, 현대차가 이제 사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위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인데, 어, 사실은 이건 자동차주고요. 이건 자-, 자동차 부품주거든요. 그래서 뭐 한동안은 앞으로 전기차는 자동차 회사보다 이제 배터리 회사가 더 중요하다. 이런 배터리 회사가 이제 오히려 갑이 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그 전망이 있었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 결국은 뭐 전기차 배터리, 자동차 부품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전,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뭐 한 세계 시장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한다면 L, 그 배-, 전기차 배터리 회사가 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은 오히려 이제 상장할 때는 세계 이 위였는데 지금은 비와이디에도 밀려가지고 세계 삼 위로 주저앉았고요. 올해도 뭐 매출 삼십일 조 예상하는데 안 될 수도 있고요. 영업이익 이 점 이 조, 순이익 일 점 팔 조인데 이것도 이제 대부분은 그 아이알에이, 미국의 그 인플레 감축법에 따른 보조금 때문에 이익이 나는 겁니다. 지금 사실 현실적으로는 적자 나고 있는 상태고요. 피이알 사십칠 배, 피비알 삼 점 삼 배, 당분간 배당은 없을 거고요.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팔십오 조입니다. 제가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상장할 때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삼십만 원에 상장했죠. 근데 이제 저는 사실은 LG에너지솔루션 적정 주가를 그때도 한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받고요. 지금도 한 삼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총으로는 칠십 조죠. 근데 당시에 이제 육십만 원을 뭐 넘은 적도 있죠. 저는 첫날 오십구만 칠천 원에 팔았는데, 그리고 한 번도 안 샀는데, 하여튼 지금 전기차 배터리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물론 전기차 대세론이 이제 그 붕괴된 건 아니고요. 여전히 전기차 대세론은 살아있는데, 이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배터리주가 이제 돈 벌기가 쉽지 않은 게 원자재를 뭐 중국 등에 의존해야 되고요. 다른 나라에서 구하기가 쉽지 않고 또 이제 중국하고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세계 일, 이 위가 중국의 씨에이티엘, 비와이디이기 때문에 중국하고 이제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원가 경쟁력에서 이제 쉽지 않다는 거고요. 뭐 미국이 하여튼 아이알에이 등으로 이제 중국을 견제해줘서 다행히 뭐 조금 좋은 면도 있지만 그래도 결국은 이제 원가 경쟁력이 중요한데 LG에너지솔루션이 그렇게 앞으로도 큰 이익을 내긴 어렵지 않나. 그래서 지금은 현대차가 훨씬 싸고 LG에너지솔루션이 비싼데 결국은 제가 볼 때는 뒤집히지 않을까. 그리고 현대차는 어떤 기준으로 보더라도 사실은 주가 기준으로는 한 오십만 원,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뭐 백 조 이상 가야 되는 회사인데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 아직 못 가, 그 뭐 하여튼 예전부터 좋게 애널리스트들은 항상 좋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주가가 많이 못 올랐죠. 근데 뭐 지금 시점에서 보면은 기회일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도요다가 잘합니다. 근데 사실은 도요다에 비해서 너무 싼 편이고요. 테슬라는 뭐 사실은 자율주행에서 앞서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테슬라를 현대차랑 직접 비교하기는 어려운데 자율, 완전한 자율주행이 그렇게 성공하기 쉽지 않습니다. 요즘 또 다시 뭐 그 에프에스디라죠. 풀, 어, 그 하여튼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풀 그 자율주행 그걸 뭐 곧 될 것 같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풀 어, 셀프 드라이빙이죠. 그래서 이제 에프에스디, 그래서 이제 곧 자율주행이 될 것 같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 생각은 그렇진 않습니다. 자율주행은 이게 이제 사람의 생명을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완벽하지 않으면 이게 이제 도로에 출시, 출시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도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보고요. 테슬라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중국 업체들도 뭐 자율주행 많이 하고 있고 한국도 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현실화될지는 사실은 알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하여튼 현대차가 저평가됐다는 거고요. 뭐 LG에너지솔루션이 뭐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고 하여튼 현대차는 저평가된 건 확실하고요. 또 이제 주가라는 게 뭐 여태까지 잘 안 오르다가 갑자기 오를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삼양식품도 불닭볶음면이 나온 지는 꽤 됐습니다. 그리고 뭐 수출이 잘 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고, 근데 지난달에 이십만 원 하던 게 지금 오십만 원 하거든요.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하여튼 뭐 가능성 있는 주식들은 이제 사람들이 지켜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오르기 시작하면 폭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제가 볼 때는 랠리가 가능하고 랠리가 시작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삼양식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뭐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그건 뭐 확실한 건데요. 그리고 뭐 농심을 앞서고 있는데 매출은 농심보다 적지만 순이익은 사실은 농심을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불닭볶음면이라는 게 이렇게 대중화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물론 이제 세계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일부 매니아들만 사더라도 그 시장은 꽤 큽니다. 근데 사실은 너무 맵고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이렇게 대중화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래서 저도 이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 안 샀는데 하여튼 뭐 시장에 지금 또 이렇게 이제 반응을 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가 오를 때는 뭐 꾸준히 오르면 더 좋은데 갑자기 이렇게 오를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